거기 멋진데.
거기 멋진데.
든든한 티샤.
승질나네. 모티가 알겠다.
거기 멋진데.
요새 패션 메타가 너무 잘해.
<laughs> 티 안 입잖아요.
패션을 아는 티샤인가?
음. 얘 귀환도 없어요.
엘리 같이 때리실 분
나이스. 다 아니고요.
아유 아유 아유.
없군요. 제가 죽이겠습니다.
아, 저 죽여요.
뭐야 얘.
아, <laughs> 놓쳤어. 내가 갈걸. 일단 아직 못 먹는데.
아, 왜 날
하늘 개피.
이런 거 팔아도 되나?
아, 눌렀잖아, 제발.
나 친구가 없네. 뭐야 이건 또.
캐럴이 뭐 저렇게 들어와, 루이스도 아니고.
어, 하나씩 자꾸 들어와 여기 안으로.
<laughs>
태클은 안 된다 이 자식아.
나, 나, 나 어떻게 살았니?
뭐야. <laughs>
아! 아무도 안 봐줘, 아무도! <laughs>
아니야, 그거 걔 도망가려고 쓴 거야. 네가 들어가서 맞았어.
에이, 근데 갈 수밖에 없어. 뒤에 엘리가 있었단 말이야.
개웃겨.
맥주 생각나네.
티샤 나랑 막으실?
감.
난 홍시.
뭐야.
욕할 뻔했잖아. 지랄하지 말라고.
뭐야, 나 키를 잡았어. 나 키를 잡음.
아, 눕지 말고 잡아. 눕지 마.
지성.
아, 힘드네.
아, 바쿠치 포크풍.
거기 멋진데.
또 당하냐 너? 아니 <laughs> 칼을 반송당했어. <laughs>
잘못 간 거.
아우, 잡기로 막았다.
아, 힘들다.
엘리 이 자식이? 가세요. 아니? 칼을 이 자식이? 틀비 이 자식이? 다 도망갔어. 미친. 타워 지킴.
피가 걸레짝인 타워 대사.
이런 거 받아주시나?
아니에요. 아니. 살린 게 중요해요.
야, 위에서 터지는 건 왜 데미지 안 들어가냐? 게임이야? 네가 그러고도 게임이야, 진짜?
그렇긴 하지.
찜질이라서 못하겠네, 진짜.
아, 씨발! <laughs> 욕하면 안 되지.
이미 하셨잖아요! <laughs>
아, 아이, 살려달라!
네 운명 정해진
와, 얘네 와
나이스! 악몽 조합에 강했다, 이 말이야.
개불쌍해. 와, 칼을 순간 조금 되게 굉장히 엄청나게 고, 고민을 많이 하는 무빙을 봤어.
다 이 말이야.
나 그리고 바지 찍혀 있어서 <laughs> 안 죽어.
권총은 멋진데.
이 정도면 죽어야 하는데 안 죽어. <laughs> 재밌군. 칼을 계속 덤벼라 그래. 왜 안 먹어요, 누가. <laughs>
시원하다.
아, 까비. 클리브 암살 실패. 어이, 뭐야 이거 뭐야.
못 보면 못 죽이고
뭐야, 저거 못 부셨어?
어.
어.
비행? 비행! 이번에 비행을 부수겠다.
죽겠는데, 저.
떨어져라! 떨어져라!
거기 멋진데.
내가 왜 머리를 박아? 니나 박아.
저 개 오졌어요.
나 웃었는데 왜 아무도 안 봐줘?
바빠요. <laughs> 저희 바빠요 지금. <laughs>
와, quadra kill.
정말 멋있게 헬리콥터 돌렸는데.
안녕. 바빠요 바빠. 바빠 바빠. 아 씨발. <laughs>
뭐야?
용서해 줄래?
바빠서 뒤짐.
뭐야?
<laughs>
죽은 건 클리브인데.
안녕.
아이. 엘리 개 근성이네. 트루퍼 개피, 트루퍼 개피, 트루퍼 개피, 트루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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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루퍼.
뺏겼다 뺏겼다 뺏겼다.
확인하기.
내가 스킬이 없었다.
칼에 몸이
아 칼을 방이네.
방해구나.
네, 아이 어쩐지 나 못 죽이더라.
이 사람들이 그거를 못 잡는다고? <laughs>
아니 내가 죽었잖아. 그럼 못 잡아야지.
트루퍼한테 죽은 티셔 나와.
싫은데?
<laughs> 좀 시간 좀 오래 걸렸다?
아, 왠지.
<laughs> 고민 좀 해봤음. 대가리 네가 박아야겠다, 튀기고야.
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.
거기 멋진데. 그래, 잘하고 있어.
작품이 멋지네.
<laughs> 우리 팀 진짜 건수 하나만 잡히면 뭐야? 몸으로 막아. 어, 졸 껴있구나 너. 비행?
아, 이 바보들 또 당하냐.
게임 되게 신나게 하신다.
누가 나
여름이 원래 흥이 많은 애예요. <laughs>
이런 거 받아도 되냐?
흥이 많은 친구예요. 토마스 같은 애라고. <laughs>
아, 제가 바로 춤추는 토마토 케첩이에요.
<laughs>
소리야?
뭔 소리야 이게.
진짜 아무 말한다, 우리 팀은. 진짜 아무 말해. 멋있어.
아, 지금 이미 광대에서 안 내려와. 예.
이제 내려올 때 됐는데. <laughs> 조정해요, 어서.
어. 아, 꼈다!
엘리 트루
완전 trooper 뺏긴다.
잘났다. 잘난다.
전에 집에 가야겠다.
트루퍼나 치지 클리브 새끼 저거. 그래놓고 뭐? 티샤 머리 박아? 니나 박아 새끼야 진짜. 짱나게 하고.
제발.
결정. <laughs>
어, 뭐 안 잠들었음.
응, 안 짰어. 잘못 봤어. 두 개인지 몰랐어. 아, 아, 이 철거반 왜 이러냐? 이 철거반인데.
저 별똥 다 썼다. 근데
캐럴 죽었어?
한판 시작해볼까?
개 억울하게 못 죽였음.
야, 내가 먼저 보냈잖아. <clears throat> 탭이 나른 거예요? 날았네요, 탭이.
궁쿨 좀 실쿨인데.
뭐야 이거?
응, 아야.
그리고 또 죽었네.
아, 뭐야 얘 또! <laughs>
미친 내 개쩐다.
쟤네 뒤 진짜 안 본다.
트릭시 빨리 와야지인데 빨 오타 나갖고 발로 돼갖고 트릭 하트 하트 와야지로 됐어.
어, 일, 저거 일부러 그런 거일 수도 있어.
네가 천천히 가지.
<laughs>
말 걸지 마.
우리 드릭시 예민해.
우리 트릭시 누구보다 재밌게 게임하고 있었는데 클리브가 말 걸어서 기분 나빴다.
아이, 지랄이야.
아헤이.
벨자? <laughs> 야, 이걸!
<laughs> 엘리가 꺼내네.
<laughs> 엘리야, 너 똑똑하다. <laughs> 엘리야, 너 똑똑하다. 어떡하면 좋냐?
허리 빈다.
저 이제 솔탱이라서 못 버티거든요.
응, 응.
어, 버틸 수가 없어 이제.
아니 근데 남 입고 들어가는 거면 씨발 뒤 하겠다는.
이제 슬슬.
디코가
뭐라고? 여름이 끊겨, 여름이 끊긴다.
디코가 자체 검열했어. <laughs>
<laughs> 아니.
<laughs> 욕하지 마세요, 주인님. <laughs> 아니, 욕은 나빠요.
디코가 디코가 레알 자체 검열함.
예, 예쁜 말 했다고요, 예쁜 말.
아, 디코 검열, 아, 디코 라인에서는 이제 나쁜 말이었던 거지.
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.
너무 웃기네, 게임.
이제 한국말도 이제 와, 니 진짜 개 잘생겼다 이거 하고 니 진짜 개 잘생겼다 하고 가, 다 같은 말이 아니고 다른 뜻이잖아요.
야, 니 진짜 진짜 개 잘생겼다 이거라. <laughs>
<laughs>
나 분신 때렸네. 클리브 저 이후로 말 없는 거 봐. 저런, 좋네.
권총은 없냐?
아, 날라보시네.
아,
아, 아파요. 아, 그냥 벨저만 괴롭힐게, 틀비야.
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거?
벨저, 벨저만 괴롭힐게.
아 분식인 줄 알았어.
아, 분식입니다, 사실.
따란. 그것은 분신입니다.
분식이었음.
따란. 무슨 소리야?
립 먹는 소리.
아니, 끝까지 드시든가, 그렇게 했으면.
<laughs> 먼저 치는 게, 먼저 치는 게 목적이었어. 간다.
뭐야, 뭔 얘기야?
안 되는데? 한 번만 봐준다. 아, 아, 안 먹고 최고다.
아, 진짜 하면서 아까부터 난 지랄해 계속.
아, 아깝다.
오, 오.
제가 타노스 웃기기 기본이어가지고 안
괜찮아요.
아, 나 아, 막타를 캐럴만 맞아서 트레비아가 안 먹었구나.
클리브 몇 대 못 때리고 또 죽었구나.
응. 나 솔탱인 줄 알았는데 팀에
스킬을 저렇게 못 넣을까?
클립 할 거면 왜 가운데 거야 할인 판매 놓지?
초코님,
아, 끝났어?
카톡 좀 봐줄래?
아, 나 지금 핸드폰 충전하고 있었어.
아이고 까비.
아, 한 대 때리면 죽는데! Nice, nice, nice. 내가 죽어도 모두 따겠지.
자리 있으면 같이 할게.
아, 저 죽였다.
응, 응, 자리 있어, 자리 있어.
내가 죽어도 너는 죽어. 무슨 말이지? 내가 죽어도 너는 죽어.
아 버킹 안 나가 진짜. 비행? 아 이게 맞는다고? 아 이거 왜 뭐야 이거 뭔 뭐하는 거야?
외로운
어,
맥주 생각나네.
공격.
오, 살았네.
아니 왜 안 맞아 자꾸. 젤저 개피. 아 죽었다.
간다, 간다.
클립을 그걸 거기서 잡아서 어떡하려고.
아니, 반대로 잡.
봐도 되는
나이스!
나이스!
그 와중에 클리브 또 죽었어.
나이스, 나이스. 개쩔어, 개쩔어.
좋은 미끼였다, 클리브야.
트루퍼 피 아마 별로 없었을 거예요. 타워 부수고 트루퍼 가면 될 듯?
호도 안 될까요?
보자, 모르겠네요.
호자는 좀 물릴 것 같아.
캐럴이 어 캐럴이 궁 있고 우리가 딜이 약해서
아이, 네, 네, 네.
우리의 뚝배기는 깨질 수 있는데 적팀의 뚝배기는 못 깨는 조합이에요.
뭐 센터에서 철거반이 trooper 잡는다.
봅시다.
미친. 어, trooper 피 맞네. 지상.
뭐야, 반피 이상이나 있잖아.
이제 반피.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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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이 싸가지 없는 trooper, 씨.
한, 네.
어, 훈장님 오랜만에 오셨네요.
권총은 없냐?
아, 드디어 모자가 나왔다.
뭐야. 아니, 립을, 립을 죽이고 그 자리를 지나갔는데 지나가는 순간에 립이 다시.
<laughs> 나도 너 쏘자.
근데
저기요? <laughs> 뭐 저, 저한, 저한테 공격 스킬 쓰고 가시는 거죠?
아닌데요. 그거 먹으려고 그런 건데요.
기분 탓인가요?
님이 뺏어 먹은 건데요. 얘, 이 양심 없는 양반아.
고맙다.
<laughs>
자식, 고맙다.
우리 팀에 탱커가 둘이었어. 솔탱인 줄 알았는데.
그래서 나한테 믿고 들어갔다는 건가? 그럼 좀 미안해지.
아니에요. 비꼬는 거예요.
필요 없어요. 클리브의 미빙 따위.
비꼼 비꼼이었습니다. 왜 난간이 왜 이렇게 안 타지지? 비행.
응? 나갔다고?
왜 남겨? 잘못 눌렀네.
여기 가서
저기서 서성이는 거 보니까.
잘못 눌렀나봐.
<laughs>
찍어봐, 친구야.
응?
<laughs> 잘못 찍은 거야? 아니면 일부러 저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
아, 심심해서 웃겨주려고.
참새다.
인정, 인정, 인정.
착하네, 착하네. 슬비에 착하네.
레벨이 오지게 올랐잖아.
아, 저게 벨저도 렉 걸리네. 아니, 오늘 왜 이렇게 핑 튀는 사람을 많이 만나지?
너무 심해.
나 갑자기 왜 핑 튀어? 나 렉 안 걸리는데? 아이, 좀.
어느, 어느 정도면 진짜 좀, 아, 재밌겠는데 이게 뭐야?
진짜 진짜. 그럼 나 오늘 한 사람이 나왔어.
이런 거 받아도 되냐?
빨리. 방어. 우리 왜 공지 안 떠?
방어는 겨울이 제철이죠.
뭐가 있는 것 같다. 우리 중에 공지한 연하는
에크미가 이벤트로 받은 돈을 써서 그래. 돈 안 지르고.
거기 멋진데.
그래, 안 그래? 솔직히 형도 그렇게 느끼지.
나 안해. 던짐.
아니야, 일로 와. 미안해. 돌아와. 그걸 그렇게 던진다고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방아.
던져, 던져.
일할 때도 안 아프던 손목이 게임을 너무 오래 해서 아프네.
사이퍼즈 갓겜. 손목도 아프게 해준다고. 찡긋.
왜 친 거예요?
아이고, 아이고, 잘못했다, 잘못했다, 이놈 새끼야.
애, 애, 애들 나오라고. <laughs>
아, 나 죽어!
<laughs>
진짜 죽어가시는데?
살았다, 살았다.
와, 애들 나오잖아. <laughs>
우리 팀 그 대가로 체력이 너무 없어졌는데 다들.
요양해야지. 아이고. 아, 이 맵 비 오는구나. 처음 알았네.
네, 비옵니다. 메트로폴리스. 아, 장갑만 두 개 남았다 이제. 아, 캐롤 저게.
헉, 누가 방금 엘리로 비.
베쿠라이징.
아니, 립 좀 먹자고, 토르코야. 립 좀 먹자고, 립.
딸꾹질 어떡하지?
딸꾹질이었어요? <laughs>
클리브 저기서 저걸 잠무하려고.
그러려고.
어우, 깜짝아.
궁을 왜 이렇게 막 쓸까?
네 운명은 정해져
세 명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고구마, 씨!
우리 애들 살아. 와, 잘한다.
잘 썼구먼.
나이스, 악몽.
못 잡았어.
나 애들 너무 많이 모여있길래 전체
야, 일 분째다, 얘네. 이거 트루퍼 가, 아니, 트루퍼 아닌데 뭐냐, 이거. 뭐지, 이거 큰 거?
게임, 게임, 게임 끝.
호자!
호자, 호자.
호자, 호자.
아니야, 타워 부수고 들어와. 이거 어차피 게임 끝나.
아니, 호자 자꾸 하나씩 사던 거지.
철거반이 타워 부수고 있어, 미친.
나이스.
와, 멋져,
어, 뭐야, 뭐야, 여기 칼 왜, 왜, 왜 이래?
나만 오 데스야. 오, 클리브 구 데스.
칼 왜 이래?
왜 한 십 데스 한 느낌이지?
우리 끝났어.
음.
오, 간만에 몸 좀 풀었네.
타워 일 점 일 케이 때렸어.